오늘 십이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이러면서 어, 택함 받은 자에 대해서 바울은 택함 받은 자의 자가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거룩한 자라는 거예요. 또 사랑받는 자녀라는 거예요. 아무나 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성하고 만드시사 너는 내 것이라고 콕 집어주면서 말씀하신 게 뭡니까? 내가 책임져 주겠다. 내가 너와 끝까지 임마누엘로 함께 하겠다라는 약속을 하죠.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 택하심을 받은 거룩한 자, 사랑받는 자녀라는 거예요. 곧 하나님께서 내 것이라 삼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처럼 내가 너를 구속하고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택하심을 받은. 그러면 택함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삶이 있다는 거예요. 크게는 두 가지의 삶을 있는데 다른 사람을 위한 사십삼 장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이에요. 다른 사람. 또 한 부분은 나를 위한 삶, 이 두 가지의 삶을 요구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쭉 나오죠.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이것은 다른 자라. 그러니까 나 외에 다른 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살라고 말하죠. 첫 번째 긍휼의 삶이죠. 긍휼은 우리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인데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긍휼히 여기심 같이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을 통해서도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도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정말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 영적으로 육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에게 우리가 관심을 갖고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긍휼입니다.
또 두 번째는 자비죠. 자비. 자비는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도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냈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자비를 저들에게 베풀, 베풀어야 된다. 이 자비 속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베푸신 자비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구원하여 주시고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자비하심, 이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희생하면서 저들에게 긍휼히 여김과 동시에 자비를 베풀 줄 아는, 시편 백십육 편 오 절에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해서 하나님은 자비하시다 이렇게 말씀. 이 자비가 뭡니까? 바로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은혜의 자비죠. 그러기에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자비하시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세 번째 겸손입니다. 겸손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이십팔 절로 이렇게 말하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그러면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면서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리스도의 겸손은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시고 교회 머리 되신 골로새서에서 계속 제가 말씀을 전하죠. 요즘에 골로새서를 묵상하고 있는데 골로새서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중보자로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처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겸손하다. 이 겸손은 뭡니까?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이 땅에 와서 십자가에 죽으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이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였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땅에 내려서 그냥 죽어버린 거예요. 이게 겸손이죠. 사람이 물건을 가지고 어떤 자신이 어떤 힘을 가지면요, 겸손할 수가 없어요. 그냥 의기양양해지고 자꾸 그냥 어깨가 올라가면서, 제가 요즘에는 조찬기도에 또 비대면 때문에 비대면을 하지만 조찬기도회 때 신년 일월에 조찬기도회 하면요, 구청장이 오거든요. 그러면 그냥 구청장이 오면 전 교회도 최대한으로 많이 나오, 나오려고 이랬고 또 직원들도 나오고 해서 그때 조찬기도는 그냥 넓은 데서 시, 그 구청에, 그 구청에서 지하에서 넓은 데서 했는데 그냥 구청장이 오면은 인사하고 막 이렇게 하라고 얼굴 뭐 시의원으로 구의원으로 해가지고 다 참석을 해서 인사하고, 당연히 동장님들은 당연히 참석을 해요. 참 그 권력의 힘이 그렇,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자입니다라고 드려지는 그 예배자가 있을 것이에요. 대통령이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겸손함으로 허리를 동여야 되는데, 잠언서 십오 장 삼십삼 절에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다라고 하면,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한 사람에 앞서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바울도 삶 가운데 늘 겸손의 삶을 살았죠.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을 통해서 그는 나 자신이 복음을 위해서 살았을 때, 교회를 위해서 내가 정말로 어떻게 살았느냐라고 고백할 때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모든 겸손. 정말로 자기 자신의 어떤 의를 나타내지 않았어요. 그런데 충분히 이 바울은 자신의 의를 나타낼 수 있는 정말 조건이 다 갖춰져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엊그저께 수요일날 고린도전서 삼 장을 통해서 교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의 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라 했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죠. 주의 종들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높여줘야 되는 거지, 내가 의기양양해서 내가 뭐 하려고 하면요, 그것이 잘못되면은 하나님 앞에 겸손치 못하고 교만하여서 루시엘이 루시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한 천사장이 그냥 사단이 돼, 돼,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루시퍼가 되죠. 사도시대 때 그 헤로드 왕이 연설을 너무 잘하니까 사람들이 야 대단하다, 막 정말로 신의 소리다 이러니까 의기양양해지니까 벌레 먹어서 죽어버리잖아요. 이런 성경의 얘기들이 우리 가운데 왜 말이야 겸손하나 돼요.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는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도 이렇게 말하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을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제가 참 understand란 그 영어 표현을 자주 표현을 하고 제가 아는 지인들하고 얘기할 때도 그 얘기를 해줘요. 이해한다라는 뜻이거든요. 이해한다. 그러면 이해한다는 언더라는 것은 그 아래에 있는 거예요. 이게 understand, 그 아래 서 있는 거예요. 이해한다는 것이, 이것이 겸손을 말하는 거죠. 내가 우리 성도들 이해해 그러면 그 아래 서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를 이해한다, 이것은 그 아래서 이 겸손함을 말하는 거죠. 겸손한 자들은 다투지 않아요. 허영이 없어요. 왜요? 나 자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나보다 남을, 아, 내, 그 사람이 나보다 낫습니다라고 낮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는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그냥 겸손의 허리띠를 띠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띠가 없으면 그냥 이 받쳐짐 없이 쑥 내려오잖아요. 근데 허리를 딱 동이듯이 우리 삶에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네 번째는 온유죠. 온유. 온유는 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중에 하나죠. 아까 읽었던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러니까 온유와 겸손은 함께 가는 거죠. 그러니까 겸손한 자는 마음이 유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온유는 아 연약한 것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연약함이 아니라 연약함과 달리 성숙한 자가 어쩌면은 사람들의 무례함과 거친 태도에서도 아 괜찮아, 관용을 보이는 거죠. 근데 제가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이 부분이 많이 우리 그 삶 가운데 많이 다가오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참 온유가 쉽지가 않아요. 대표적으로 온유치 못했던 사람이 누구죠? 모세 아니었어요. 혈기가 그냥 왕성했었죠. 근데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재밌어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에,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했대요. 그러니까 이 모세가 처음부터 온유했던 사람이 아니라 처음에는 그냥 혈기가 대단했죠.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십계명을 줬어요. 하나님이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셨는데 내가 이것을 들고 내려왔는데 밑에서 백성들이 어? 우상을 숭배했다고 그 야단을 치거나 뭐 막 뭘 한 게 아니라 그 하나님 주신 걸 그 자리에 깨버려요. 대단하죠. 정말 대단한 사람. 그런데 그런데 모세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왜 바뀌었을까요? 택함, 택하심을 받은 자는 삶이 바뀌어져요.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바뀌었냐? 하나님이 모세를 말하기에 읽어볼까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그러니까 온유함이 지면의 어떤 사람보다 더 낫다는 거죠.
참 겸손도 흉내를 낼 수 있지만 참 온유는 아, 내 성품이 원래 그런데 막 우리가 정말 너무 우리도 모르게 막 화가 나잖아요. 화를 참지 못하고 분노를 참지 못하고. 얼마 전에도 우리 사모님하고 자주 얘기했는데 여기서 물건을 좀 내리는데 조금 이렇게 한 뭐 물건 내리는데 얼마나 이렇게 막 급하니까 빨리빨리 내리, 내리잖아요. 근데 그 한 뭐 일 분도 아니야. 삼십 초 정도 되는데 어떤 여자분이 막 얼마나 쌍욕을 하고 <laughs> 지나가는지 입에 담지도 못할 욕을 그냥 팍 퍼붓고 가는 거예요. 세상에. 참 그런 시대예요. 제가 여기 이렇게 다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다친 것도 이제 그 물건을, 석유를 내리는데 급하게 내리니까 아, 이거 막 사람들 때문에 통을 두 통을 이렇게 한꺼번에 해가지고 내린 김에 한 번에 이렇게 들고 다 여기서 놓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그게 여파가 시작이 뭐냐? 하도 뒤에서 빵빵 대니까 그거 <laughs> 그냥 저기 하려고 급하게. 그러니까 사람이 온유라는 게 이게 뭐냐면요. 성숙한 자가 이웃의 무례함과 거친 태도에 관용을 보인다. 이게 성숙한 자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택함 받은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온유입니다. 산상수훈의 팔복 중에 하나도 온유한 자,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 우리가 잘 아는 사랑장에서 보면 사랑의 행위 중에, 이게 내가 사랑, 누구를 사랑한다라는 행위 중에 온유가 있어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온유하죠. 바울의 성품 중에 하나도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에 모든 겸손과 온유로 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오래 참음입니다. 이게 성경에 나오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른 사람을 위한 택함 받은 자의 삶, 오래 참음이죠. 이 오래 참음은 사랑과 용서를 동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래 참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오래 참음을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하는 행동을 보면 당장이라도 그냥 끝내버리고 싶지 않은 하나님은 오래 참아요. 그러니까 지치지 않는 사랑이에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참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죄를 져도 하나님은 용서하기를 원하셔요. 이게 오래 참음은 그냥 우리가 뜨거운 우리가 사우나에 들어가서 참는 그런 오래 참음이 아니에요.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누군가에게 다가갔을 때, 또 우리가 교회에서 무언가 우리 성도들과 관계에서 했을 때 그분을 사랑한다면 참아야 되고, 그분을 정말로 용서하고 내가 배려한다는 거, 그렇다면 참아야 되는 거예요. 대부분 교회 분쟁, 고린도 교회가 왜 분쟁이 있습니까? 내가 잘났다, 네가 잘났다, 우리, 우리 리더자가 잘났다, 이러다 보니까 서로 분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나도 아무것도 아니지만 아볼로도 바울도 누구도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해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자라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 드리는데 그 일을 하시는 분이, 우리는 종이란 말이에요. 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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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 이게 오래 참는 자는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행할 때 끝까지 참고 인내하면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 모든 것 한번 띄워줘 보세요. 처음에 뭐죠? 일 번이 구원, 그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그런데 성경은 십사 절에 이것을 다 사랑의 띠로 묶어버리라고 말합니다. 자, 지금 십사 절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러니까 쉽게 해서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을 무엇으로 묶으라고요? 사랑으로 묶으라는 거예요. 사랑의 띠로 묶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이 그 모든 것에 덮여질 때 완전한 그리스도인의 그 다른 성도들을 향한 삶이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긍휼도 자비도 겸손도 온유도 오래 참음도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들 택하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로 세우신 이유는 그런 이런 삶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아라 하면서 사랑으로 묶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이 다섯 가지 이게 사랑으로 묶어서 말한 이 삶은 다른 사람을 위한 택하심을 받은 자의 삶이에요. 제목이 택하심을 받은 자의 삶이거든, 삶. 그러니까 택하심을 받은 자의 삶은 이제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첫 번째 어떻게 살라고요? 긍휼의 삶. 두 번째 자비의 삶. 세 번째 겸손의 삶. 네 번째 온유의 삶. 다섯 번째 오래 참에서. 이것을 어떻게 뭐로 묶으라고요? 사랑으로 묶으라는 거예요. 사랑의 띠로 묶어라. 사랑을 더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이 이것에 덮여질 때 정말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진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두 번째는 나를 위한 삶이에요. 나를 위한 삶. 요거는 왼쪽에다 쓰고 오른쪽에다 나를 위한 삶을 쭉 적으면 되겠네요. 뭐 기니까 그냥 내용을 말하면 십오 절부터는 평강의 삶이에요. 평강의 삶.
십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남을 위해서 살았다 그러면 이제 나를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평강의 삶을 읽습니다. 평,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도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그럼 이 평안은, 이 평강은 누가 주는 평안이죠? 그리스도로 우리가 얻어지는 평안. 예수 믿는 사람은 항상 평, 평, 평안, 평강이 자리 잡아야 돼요. 평강의 삶을 가진 자가, 내 마음의 평강을 가진 자가 누구에게 평화를 전할 수 있죠. 내가 평강치 못하고 어떻게 남을 평강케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죠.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음. 우리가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 우리가 같은 지체로 하나님께서 평강을 위해서 나는 내 삶에 평강의 삶을 주장케 하십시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의 삶의 평안과 평강을 누리라는 거예요. 두려움이 아닙니다. 평안함입니다. 그러면서 이 평안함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아, 내 삶의 평안함을 통해서 감사하십시오라고 이렇게 말하죠. 한번 오늘 십오 절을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아, 오늘은 상욱이가 안 읽으니까 소리가 안 나네. 우리 상욱이가 막 딴짓을 많이 하니까 우리 상욱이가 읽어줘야 돼요. 좀 성도가 많아 보이지 그래. 열아홉 명 돼 보여야지. 자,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자, 여러분들 내 안에 평강이 있으면 자동으로 나온 게 뭘까요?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내 마음이 평안치 못하기 때문에 불평, 불만이 나오는 거죠. 그러나 평안한 자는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위한 삶은 어떤 삶? 평강의 삶. 두 번째는요, 말씀의 삶을 사십시오. 말씀의 삶. 자, 삼 장 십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크게, 아, 나는 기대가 되는 게 우리 이제 기쁨이가 한글 읽게 되면은 기쁨이가 가장 크게 읽을 것 같아요. 기쁨이 지금 모르니까 뭐 어머, 뭐 옆에 따라 어머 하지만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안 밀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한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말씀의 풍성한 삶을 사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의 삶을 사는 거죠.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말씀을 통해서 서로가 이게 이 진정한 지혜가 자리 잡게 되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얻어지는 것은 어떤 세상 어떤 지식과 지혜보다 가장 존귀해요. 그래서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말씀의 삶을 사는 자는 어떻게 연장이 됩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가르친다, 권면한다, 신령한 노래를 한다. 자, 말씀에 신령한 노래를 한다 그러죠? 그 다음에 감사의 찬양을 한다, 이렇게 써있죠. 저는 이 말씀의 삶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서 좀 부제목으로 잡아본 게, 아, 이 말씀의 삶은 곧 뭐로 연장이 되느냐? 예배자의 삶이 되는구나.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자, 보세요. 내가 예배 가운데 말씀이 풍성하니까 말씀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잖아요. 말씀으로 권면하잖아요. 또한 예배 가운데 신령한 노래를 하잖아요. 신령한 노래, 영적인 노래, 하나님을 향한 노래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이 예배 삶이 연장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또한 나를 위한 삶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크게 읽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말에 일에 누구의 이름으로 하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라고요. 복음, 전도, 기도, 섬김, 봉사, 예물드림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십시오. 물론 여러분들 아무개가 하나님 앞에 헌신합니다 라고 여러분들 이름이 들어가지만, 그러나 그 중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자꾸 나 자신이, 아, 내가 이만큼 드리니까, 내가 이만큼 드리니까, 못 드린 사람들 향해서 마치 교만해가지고, 아, 나만 이렇게 해야 돼, 나만 이렇게 해야 돼. 참 우리 교회는 감사하게도요, 정말로 우리 성도들이 피 같은 십일조, 피 같은 감사헌금, 피 같은 성경금으로 교회가 그냥 그냥 유지돼요. 그 누구도 뭐 그냥 내가 탁 뭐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우리가 서로 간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것이 바로 택하심을 받은 자의 삶이죠. 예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 수호청년이 참 감사한 게 이 대죠. 이 대. 월에 일 대는 우리 임집사님인데 이 대 우리 수호청년이 청소를 그렇게 그냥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예수 이름으로 하란 말이에요. 그런 거, 이 말에나 일에나 예수 이름으로 하지 않으면 왜 나만 해야 하는 청소냐고 이렇게 찬양을 하겠죠.
그 전에도 저쪽에 두 집사님이 그냥 늦게라도 시간을 못 지키면 막 밤 늦게라도 와서 하고 그 전날에 와서 하고 하여튼 그래 참 성소의 본을 보이셨어요. 지금은 그나마 좁은데 그래도 옛날에는 백 평 되는 공간을 참 그렇게 헌신적으로. 그러니까 차량 봉사, 교회 청소, 또 여름 헌신, 모든 것이 예수 이름으로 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마치 주의 종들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선포한 것과 똑같은 것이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예수 이름으로 나 자신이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이게 누, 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삶을 살라고 지금 바울이 얘기를 하면서 바울은 이렇게 사는 대표적인 우리의 모델이 있었다라고 말하죠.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 예수님이 그랬다는 거죠. 예수님이 남을 위해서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오래 참음과 온유와 사랑을 더해서 그렇게 사셨고, 예수님 그분이 평강의 삶이고, 예수님, 예수님 그분이 말씀의 삶이고, 예수님 그분이 그분의 이름 아니에요? 그렇게 본을 보이셨어요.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가 이렇게 했던 것 같이 나도 그리스도를 본받는다. 그러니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 이게 바로 택함 받은 자의 삶이다라고 바울은 선언하는 거예요. 이 성경에서 이렇게 살, 살라, 남을 위해서 이렇게 살고 나를 위해서 이렇게 살라 한번 띄워줘 보세요. 이렇게 살라는 이 말씀, 나를 위해서 사는 삶은 평강의 삶, 말씀의 삶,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는 삶. 우리가 이렇게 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들어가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삶. 이게 왜 중요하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아무개야, 내가 너를 구속하여 지명하나 불렀나니 너 내 것이라 했는데, 아, 나는 이렇게 택함 받은 사람이야, 이 자부심만 갖고 사는 것이 아니라 권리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야, 의무가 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살아라. 또 너를 위해서는 평강의 삶을 살고 말씀의 삶을 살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다 실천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래도 아, 예수님이 이렇게 살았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본을 보이셨고 또 특별히 자기 스스로 나는 사도다로 고백하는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렇게 살았던 것처럼 그, 그의 제자들에게 너희들도 이렇게 살라 했고, 성경이 계속해서 우리들에게도 그리스도인들이 택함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라 말씀하신 이 택하심을 받은 자의 삶을 우리가 멋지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